<laughs> 잘 지냈어? 어, 보라도 이리 와. 이리 와, 설아. 설아 이리 와. 설아 이리 와. 설아도. 설아. 월이야. 알았다, 알았다. 월이 알았다. 어, 어, 보라. 월이. 야. 어, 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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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아. 어, 다니도 있었고. 자, 아유. 또 저 이불을 왜 저렇게 또 해놨나? 알았어, 월이. 기다려봐. 월이 좀 이따 풀어줄게. 음. 아, 지금 운동을 갈까 고민 중. 아유, 날도 추운데. 보라야, 그냥 여기서 놀면 안 될까? 응? 어? 설아도 풀어서 여기서 놀까? 그래, 여기서 그냥 놀자. 그리고 토요일날, 토요일날, 토요일날 아주 그냥 진짜 아주 죽어라 뛰러 한번 가보자. 보라, 보라, 보라 이리 와. 보라 살쪘어. 아유, 이쁘게 살쪘네. 어. 자, 다니는, 다니는 이거 먹어야지. 어. 금전, 아이고, 이런 금전초 먹어야지. 자, 풀어줄게. 아, 천둥아, 너 어떻게 풀려 있었지? 아이고, 저, 저 번개 계속 소리 안 질렀나 모르겠네. 제 얼굴 봐, 제. 제 보실래요? 어? 왜 천둥이만 풀어주냐고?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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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천둥이만 풀어준 게 아니라 풀린 것 같아. 기다려봐. 그래요? 야, 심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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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는 표정 해줘. 심바 재밌는 표정 한 번만 해줘. 어, 알았어, 풀어줄게. 어. 남북이 한번 만나야지 또. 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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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아휴, 설아가 제일 나, 좀 그래. 자, 자, 알았어, 풀어줄게. 자, 풀렸다. 들어가, 들어가고 나오고, 어, 들어가고 나오고. 자, 설아, 알았어, 알았어. 설아, 알았어. 설아 아가씨, 아니, 설아 아줌마. 자, 뛰어. 그래. 자, 또 어디? 아이고, 정신없어라. 아이고, 정신없어라. 어. 왜 또, 왜 또 월이가 뭘 잘못했니? 어? 월이 뭘 잘못했어? 뭘 갈키는 거야, 뭐야? 거의 천둥이까지. 월이가 이제 발정 올 때가 되어 가죠. 어. 월이 안 돼. 월이 또, 아니, 잠깐만. 월이가 발정 올 때가 저번엔 뭐지? 어이, 헷갈려. 어? 지난 것 같은데? 성장이 좀 빨라서? 엄마보다 더 크네요. 음. 그래도 엄마한테 안 되지? 어? 아이고. 야, 넘어지는 소리가 쿵 났다.
아유, 천둥아, 천둥아. 얘네들 봐봐. 이, 이 여태 안 먹다가, 예? 이, 꼭 제가 오면 이렇게 먹어요. 그냥 좋게 해석하면 주인 없을 때 안 먹다 주인 오면 먹는다? <laughs> 그거고, <laughs> 나쁘게 해석하면 우연의 일치? 와, 이불 누구 짓이냐 저거. 근데 우연의 일치는 아니고 계속 계속 이래요. 어, 제가 오면 이렇게 먹더라고. 자, 이제 청소 좀 하자. 아, 못 찍었네. 심바가 저기다 똥 싸고 왔는데. 아, 소심하게 또 아빠한테, 아빠네 집에다 똥 싸고 간 걸. 아, 못 찍었네. 아쉽다, 심바야. <clears throat> 아, 아쉽다, 심바야. 아, 참. 아이고, 여기. 아이고, 저거. 야, 이놈 좋아. 이 이불을 왜 다 뜯어놨어? 어, 심바. 심바, 너가 그랬어? 다시 빨리 풀려야 되는데. 아이고, 야, 이 천둥이가 똥 싼 거 누가 밟았어 또? 아하, 이런. 응? 똥 싼 거 또 밟아놨네. 확실하게 그냥 아주 밟았다, 밟아놨어. 좀 봄 날씨가 이렇게 춥냐 근데, 그치? 봄 날씨가 이렇게 추워. 날씨라고 참. 응? 하... 이걸 누가 이래놨을까? 응? 이걸 누가 이렇게 이거를 이거를 누가 이래놨을까? 일단 일단 버리고.
어. 이거 다니야, 너 다니 여기 들어가서 너 혼자 저거 좀 먹어야 돼. 다니 이리 들어와봐. 다니, 다니 이리 와. 다니 들어가, 들어가. 안 돼, 니들 아니고 다니 이리 와봐. 다니 이거 먹어야 돼. 응. 이거 줄게. 잠깐만 있어봐. 있어봐. 응. 있어, 다 있어. 응. 이거 다 먹어. 먹어. 이거 다니 이거 먹어. 자, 먹어. 안 돼, 들어오면 안 돼. 예. 다니 언니가 저기, 다니 언니가 저기 건강이 안 좋아서 먹는 거야. 이거는 아니 니네 먹는 게 아니야. 이거 다, 다 줬어. 없어. 없고. 아, 뭐 좀 하나 주긴 줘야 되겠는데. 그래서 야, 이게 이제 벌레가 됐다. 야. 어? 벌레가 됐어. 벌레 됐어. 됐어. 다니 어서 먹어. 응, 다니 어서 먹어. 아, 알았어, 알았어. 응, 응, 볼게. 응, 보라, 보라. 자, 천둥이도 왔어. 천둥이 어떻게 풀렸는데 형한테 뭐 싸우거나 그런 거 아니지? 어, 잘했어. 어, 허리 알았어. 머리. 잠깐만, 머리 너, 너 이리 와봐. 너 이, 너 오늘 이발 좀 해. 머리 이리 와봐. 머리 이리 와봐. 잠깐만, 우리 쪽으로 와봐. 머리 이리 와봐. 머리 이리 와봐. 여기서, 여기서 해, 여기서. 응. 아, 이뻐라. 아, 이뻐라. 응. 아, 아, 잘하네. 잘하는데 왜? 어. 잘했잖아. 기다려봐. 가만히 있어봐 좀.
아, 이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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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어, 이뻐, 이뻐. 자, 안돼. 보라, 보라 이리 와. 보라 이리 와. 보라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보라 이리 와. 어서. 아, 이뻐라. 보라 이뻐라. 보라 이쪽으로. 가만있어. 너 수염 안 자르려고 그러는 거야. 어? 아, 한 번만 이제 다, 다, 다 됐어. 다 됐어. 아, 너 수염 안 자르려고. 수염 안 자르려고. 됐어. 야, 이쁘다. 아, 이쁘다.
너도 잘라줘? 천둥이 넌 안 돼. 자, 자, 아이고, 저기 고기에 녹여 있는 거 있으니까 그거 하나 먹어야 되겠다. 심바, 사료 그만 먹어. 이거 먹어. 어, 이거 먹어. 이거 이거. 자, 자, 이거 줄게. 기다려봐, 기다려봐. 어, 알았어. 기다려봐, 기다려봐. 이게 오늘 많이는 없어. 많이는 없고 이거 맛만 봐, 맛만. 알았지? 맛만 봐. 에이, 뭐야, 하나 또 있네. 맛만 보자. 아이고, 아이고, 미안해. 아이고, 미안해. 응. 아, 됐어. 자, 번개. 자, 천둥이. 자, 다니. 응. 설아. 설아 됐어. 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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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이리 와. 심바. 어. 빨리 보라. 빨리 먹어. 어. 자, 월이 이제 먹는 거야, 너. 제일 막내가 저것이. 어. 예? 야, 욕심쟁이네, 쟤. 어, 어, 월이? 어, 월이 다 먹었어. 다 먹었어. 이리 와야지, 마. 아유. 천둥이. 다니 어서 와. 자, 설아. 자, 이제 다니 거. 어, 보라 두 개 가져갔으니까 안 돼. 다니 거야. 아니, 안 돼. 다니 거라고. 어, 똑같이 먹어야지. 왜 이렇게 빨리 먹어, 너는? 다니. 어. 자, 다 두 개씩 먹은 거야. 두 개씩 먹은 거야. 진짜로 두 개씩 먹은 거야. 어, 두 개씩 먹은 거야. 아니, 아니, 그, 뭔지 또 이리 와. 또 보라 거야. 이리 와. 자, 번개 가자. 번개 이리 와. 번개 이리 와. 이리 와. 천둥이도 이리 와. 어. 그렇지. 천둥이 이리 와. 이게 풀려 있었네. 응? 응? 됐어. 자, 두 개씩 먹었어. 두 개씩. 어, 보라, 너도 두 개야. 늦게 먹어서 그렇지? 두 개씩 먹었어. 이거. 자, 보라 늦게 먹어서 그렇지 두 개예요. 보라야, 인상 쓰지 마. 오빠한테. 심바가 일부러 뭐 뺏어 먹거나 해서 싸움은 안 하는데 보라가 저러다 덤비면 어 이게 반사적으로 얘 덤벼요. 그럼 큰일 나. 보라! 저 어디 으르렁대?
이거 이거 버릇 가르쳐야 되는데. 음, 다 먹을 때까지 제가 있어야지 뭐. 자, 오늘 이렇게 이렇게 끝. 다니야, 너 일요일날 니 보러 온댄다. 누가? 아이고, 저런 저런 미련한 놈. 아, 왜 거기다가. 에이.